경제환경위원회 박준호 의원입니다. 코로나19 상황에 노고가 많으신 의료진 여러분과 관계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노고에 감사드립니다. 본 의원은 오늘 공동주택의 지능형 홈네트워크 설비 설치를 짚어보고 보다 적극적이고 철저한 행정을 요청드리고자 합니다. 여기 계신 의원님 여러분께도 다 해당되는 사안이라 생각합니다. 잘 들어봐 주시길 당부드립니다. 정보통신 기술이 하루가 다르게 발전하여 주택은 초고속 정보통신 지능형 홈네트워크 등과 접목되어 가상현실 구현, 원격 교육이나 주거생활의 원격 제어, 방범 등 사물 인터넷, 인공지능을 기반으로 한 환경이 점차 현실 생활 속으로 스며들고 있습니다. 이러한 미래 환경과 변화에 부응하기 위하여 디지털과 4차 산업혁명 시대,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는 초고속 정보통신과 지능형 홈 네트워크를 접목한 기반이 미래사회의 라이프라인으로 한층 더 중요해지고 필수 요건이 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에 걸맞춰 우리나라는 정보통신 기술을 선제적으로 발전시키고 추진해왔기 때문에 IT 강국의 위상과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었고, 2000년대 초기에 들어 주거 문화에서도 디지털 라이프 실현을 위한 디지털 홈 구축 계획을 마련하여 추진하고 스마트홈 산업 미래 유망 산업으로 선정하여 육성하기 위한 정책을 추진해 왔습니다. 아울러 국토부는 스마트홈 기반 구축을 촉진하기 위해 2008년 11월 30호 이상의 공동주택을 건설하는 경우 디지털 홈 네트워크 설비를 설치하도록 주택건설 기준 규정을 마련하고 2009년 3월에는 관계부처 합동으로 협력하여 지능형 홈 네트워크 설비 설치 및 기술 기준을 산자부에서 고시한 바 있습니다. 주택건설 기준 규정에는 지능형 홈 네트워크 설비를 설치하여야 하고, 이 경우 지능형 홈 네트워크 설비 및 기술 기준에 따른 설비를 갖추어야 하는 의무 규정을 두고 있습니다. 경상남도 공동주택 품질 점검단의 점검 항목에도 이에 대한 점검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제도적 기반과 함께 미래 주거 문화의 변화에 대응하기 위한 인식의 바탕으로 공동주택을 건설하면서 지능형 홈 네트워크 설비를 설치하는 등으로 주거 문화의 디지털화, 스마트화에 부응할 수 있는 지능형 홈 인프라를 갖추는데 상당한 성과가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현재 경상남도에 건설되고 있는 공동주택의 대부분은 이러한 내용을 확인해 본 결과 필수 설비인 홈 게이트웨이, 세대 단말기, 단지 네트워크 장비, 단지 서버 등 모두 기준에 미달하는 사례가 거의 대부분이었습니다. 이는 계획 설계와 함께 인허가 단계에서부터 감리, 점검에 이르는 일련의 과정에서 관리감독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에 우리 도민이 디지털 시대와 주거 문화의 변화에 걸맞는 스마트홈 기반을 갖게 하고 미래 마땅히 누려야 할 권리를 지키기 위해서라도 경상남도와 남도가 시군의 건축심의와 점검 단계 기준 제도를 개선해서 적합한 공동주택이 건설될 수 있도록 경남도가 적극적으로 나설 것을 요청드립니다. 4차 산업혁명과 포스트 코로나 시대를 대비한 한국판 뉴딜과 경남 뉴딜에서도 미래 변화에 선제적으로 대응하기 위해 디지털 스마트 뉴딜을 역점적으로 추진하고자 하는 정책 방향에 맞추어 주거문화의 스마트화를 위한 보다 적극적인 행정과 철저한 점검을 당부드립니다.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